안녕하세요. 이렇게 시커먼 신발이 이렇게 뽀얀 신발이 되도록 만들어 드리는데요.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. 뒤쪽에. 자, 제가 요 친구 집에 갔는데요. 아, 신발에 곰팡이가 너무 많이 피어 있었어요. 비도 많이 오고 해서 뭐 욕, 그 주택인데 어, 욕실에 습기가 많이 들어와서 이렇게 곰팡이가 자꾸 핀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보면 또 못 참잖아요. 기다려봐, 내가 뽀얗게 해줄게, 이렇게 했는데요. 다음날 친구가 와우 이랬어요. 그랬는 이유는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지금 알려드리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<laughs> 나가실 거잖아요. <laughs> 아, 이게 뭘까요? 과탄산소다입니다. 아, 저는 지금 맨손으로 하는데 장갑 끼고 환기시키시고 가능한 마스크도 끼고 하시면 좋아요. 바글바글바글 산소 방울이 방울방울방울 터지네요. 막 팍팍팍팍팍. 근데 신발이 붕 떠 있으면 안 되니까 뭘로 한번 눌러 볼게요. 산소 방울이 터지면서 자, 곰팡이 세균들 다 없어지라. 얍, 얍, 얍. 자, 제가 물병에 물을 받아서 꾹 눌러 놓았습니다. 또 오르지 못하도록. 자, 몇 시간 후에 한번 보았습니다. 친구와 수다를 따다다다다다 떨고 이래. 지워졌나 안 지워졌나 한번 보니까 어우, 많이 지워졌어요. 많이 지워졌는데 이렇게 조금 남은 것도 있긴 한데요. 자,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아주 쉬운데도 물어보면은 아, 뭐 어떻게 하지? 이러는데 바로 <laughs> 칫솔로 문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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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떼주면 됩니다. 대구말로 문 뗀다고 하는데 <laughs> 자, 제가 한번 씻어 볼게요. 자, 요 나머지 잔여물은 솔로 조금씩 조금씩 문지르면은 불어서 다 떨어집니다. 자, 요렇게 변했는데요. 정말 깨끗해졌죠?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신발이 애기 신발이 되었다고 합니다. <laughs> 그 다음날 전화 와가지고 야, 신발이 애기 신발이 되었어. 들어가긴 하는데 그러면서 이랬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뜨거운 물에 담그지 마세요. 뜨거운 물에 담그지 마시고 적당한 물에 담궈서 통통 불려서 곰팡이균 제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정보였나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